넣어야겠네.
어, 레터는 없어, 레터는.
아, 레토나 없어? 레토나 넣어줄게.
어.
나도 하나 있거든. 레터 하나 다 넣어줄게.
아니야, 아니야.
야, 그 수, 야, 그 수중에서 넘어올 거야.
이거면, 이거면 충분해. 어, 슬슬 올 텐데 얘네 차 없나?
나 구상 다섯 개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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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 구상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쏘자, 쏘자. 하나 킬. 뒤쪽으로 하나 더 갔어. 우리, 우리 뒤쪽, 뒤쪽.
파란색 끝.
파란색.
파란색 끝. 파란색 잡았어.
아, 아니, 우리 뒤쪽으로 하나 내려갔다니까, 여기.
기절이야.
얘 잡았다고?
에스더블유?
여기 있네. 킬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시체 먹고 오자.
응.
애들 다 어딨어?
야, 파란색 다시다 뒤에.
아, 다시 뒤에 있어?